이번에 아키가 패치가 됐기 때문에 아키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들어왔던 초월 체화는 이제 희귀 얽힘타래 1번, 그 다음에 희귀 얽힘타래 2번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100%. 제가 있는 재화부터 다 강화를 한번 해보고 85%로 떨어집니다. 재료는 바뀌지가 않았어요. 5단계에서 6단계로 갈 때 바뀌네요. 여러분들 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8단계에서 9단계로 갈 때 희귀 얽힘타래 들어갑니다. 희귀만 들어가네요. 신기하게. 초월은 희귀만 들어가게 된다. 아케에서 올라가는 스펙들이 많기 때문에 어차피 저희가 이제 갈갈이를 할 때, 공헌을 할 때, 공헌도 이제는 열심히 하셔야 돼요. 강화석. 근데 강화석이 모자른다는 느낌보다는 태양석이 모자라서 강화석을 굳이 많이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태양석이랑 저 월광석이 문제긴 해. 이제 200개씩 들어가네요. 현재 쭉쭉 레벨업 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해요. 다행히 한 번 넘어갔네요. 와, 후반에 실패를 좀 해서 좀 아쉽네요. 명중 다 찍고요. HP, 그 다음에 원거리 명중 다 찍습니다. 원거리 방어력 찍어주고요. 저는 무추공 찍겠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겠습니다. 스킬 피해율 다 찍고요. 그 다음에 금방 다 찍고요. 무기공격 저항률 다 찍지 못하네요. 8레벨. 제가 이때까지 모은 거로는 8레벨 정도가 끝이네요. 그리고 집중체화 제가 모아놨던 거 이 기회에 35% 실패하면 좀 성 나가긴 하는데 10% 좀 대라. <laughs> 이 정도로 모아놨으면 좀 돼야 되네. 10%라도.
세 번 중에 한 번이 안 됩니까? 아하, 좀 망했네요. 얼마 안 주네요. 40개, 50% 좋고요. 이것도 50%, 50%라서 한번 눌러보고 있기는 한데, 하하, 이러시면 안 되는데. 6개 정도만 할게요. 와, 이거 50% 맞습니까? <laughs> 와, 여러분들 이걸로 다 쓰겠는데? 여러분들 아키체화 잘 되고 계십니까? 이제 50, 와. 네, 무공적까지 하고 나머지 치명타 내성 방어력 무추공 요렇게 올라가서 우선 10단계 목표로 했었고요. 이 이상 올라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집중체화에서 바로 현재 이제 무기 공격력이 올라가서 저는 집중체화 마무리 좀 해볼게요. 이게 참 안 돼요. 35% 조금, 아하, 돌겠네. <laughs> 좀 이거라도 좀 잘 되면 좋겠다. 두 개 한 개죠. 와, 아키 망했네요. <laughs> 35%인데, 야, 몇 번을 먹는 거야? 4번을 먹었나요? 이게 말이 되나? 어찌됐든 간에 요렇게 이제 아키 성장이 새롭게 나오게 되었고요. 이번에 새롭게 이제 전투체화도 늘어나게 되어서 이제 꾸준하게 스펙의 차이가 나는 게 아키에서도 차이가 날 겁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 full level up을 찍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제 용 캐릭들은 이미 준비를 하고 있으신 분들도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펙 차이가 거기서 발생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에 초월 체화가 새롭게 등장하게 되었고요. 해서 한번 도전해봤는데 막 썩 괜찮은 결과가 나왔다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네요. 적어도 집중이 두 번이 뚫렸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